안녕하세요. 권오경 원장입니다. 오늘은 증감 명령어 INC increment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문제를 보겠습니다. 입력 스위치는 P1번, 2번, 출력은 P40번 있습니다. 입력 스위치 P1번 스위치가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째 신호가 딱 들어왔을 때 P40번 램프가 점등이 되고요. 램프가 점등되고 있을 때 P2 스위치가 입력되는 그 순간 램프가 소등되는 그 회로입니다. 오늘 P1번 스위치를 PBA, P2 스위치를 PBB, P40번을 PLA로 놓고 프로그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PBA를 눌렀을 때 increment, 응용 명령어이기 때문에 F10번 INC 한 칸 띄우고 이 숫자를 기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메모리를 하나 쓰겠습니다. D1번이라고 워드형 메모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F10번 비교 명령문으로 네 번째 신호가 들어왔을 때 램프를 켜겠습니다. 같다. D1의 값이 4일 때 출력을 내보내겠다. F9번 램프 PLA를 점등시키겠다. 일단 시뮬레이터를 돌려서 동작사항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Ctrl R, Alt MI. 네, PBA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지금 D1 메모리에 현재 값이 0이에요. 한번 딱 신호를 PBA를 입력하게 되면은 D1이 1로 바뀌었죠. 하나, 둘, 셋, 넷. 지금 현재 increment 명령어의 D1번 워드의 현재 값이 4. 그러면은 이 비교 명령문에 의해서 D1의 값이 4냐 일치하기 때문에 PLA가 점등되는 거예요. 점등되고 있다가 이때 동작하고 있을 때 PB2를 눌렀을 때 소등시켜 보겠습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Ctrl Q 한 칸 벌린 상태에서 PBB를 눌렀을 때 램프를 끄기 위해서는 지금 램프가 켜져 있는 이유는 이 조건 때문에 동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D1의 값을 4가 아닌 값으로 바꿔주면 돼요. 그런데 아무래도 처음 상태로 돌리는 게 좋기 때문에 처음 상태는 D1의 값이 0이었죠. 그래서 이럴 때는 1번 워드 값에 숫자 0 초기 값으로 돌려주게 되면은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데이터 이동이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. 무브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기초 강의 끝나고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. 지금은 1 word D1이라는 1 word 데이터를 이용했기 때문에 그냥 1 word만 옮길 수 있는 무브라는 명령어 써서 설명하겠습니다. F10번 MOV 0으로 바꾸겠다. 어떤 거를 D1번 값을. 이거를 해석하게 되면은 PBB를 딱 눌렀을 때 무브라는 명령어에 의해서 D1번 값에 이 가운데 있는 값을 집어넣는 거예요. 예, 그 다음은 Ctrl U. 그럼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PBB를 딱 누르게 되면은 무브라는 명령에 의해서 D1번 놓고 이게 0이 됐죠. 그럼 이 조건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램프가 소등되는 그런 회로였습니다. 다시 한번 혹시 혼자 공부하실 때 이거를 눌러도 돼요. 이렇게 눌러도 되는데 여기에서 가서 엔터 치고 숫자 4 딱 입력하면 바로 할 수 있어요. 이 상태에서 버튼 누르면 꺼지고. 네, 그러면 두 번째 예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입력 스위치는 P1번 스위치, 램프는 P40번, 41번, 출력이 두 개 있어요. P1번 스위치를 한 번 눌렀을 때 P40번 점등, 똑같은 스위치를 한 번, 두 번 눌렀을 때 40번 점등되어 있는 상태에서 41번도 점등, 즉 두 개의 램프가 점등이 돼요. 점등되고 있을 때 이 똑같은 스위치를 세 번째 눌렀을 때 그 순간 두 개의 램프가 소등되게끔 프로그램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과제의 핵심은 똑같은 스위치로 램프 켜고 세 번째 신호에 끌 수 있는지, 이거는 지금 배운 거 INC 명령어하고 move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한번 프로그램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로그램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PBA를 눌렀을 때 F10번 INC D1번, F10번 같다 D1의 값이 1일 때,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, 지금 제가 비교 명령문으로 같다를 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 값이 1일 때만 얘가 출력을 내보내는 거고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입력 신호가 두 번째 들어왔을 때도 램프 PLA를 점등시켜야 되기 때문에 P40번 이때는 같다라는 표현 말고 크거나 같다, 그래야지 1 이상 신호가 들어왔을 때 램프 출력을 내보낼 수 있기 때문에 F9번 PLA, 그 다음 이럴 때는 컨트롤 C, 컨트롤 V, 그 다음 이거를 2로 바꿔주고 and PLB로, 그 다음에 컨트롤 C, 컨트롤 V 하셔도 되고, 이때는 딱 세 번째 신호가 들어왔을 때 초기화 시켜야 되기 때문에 요때 부등호를 지금처럼 써도 되고, 안 그러면 이거를 없애고 3으로 바꿔주셔도 동작은 동일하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. 그 다음 초기 상태로 돌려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 값 move mov 0으로 바꿔라. 어떤 거를 D1번 워드 값을 이렇게 바꾸면은 프로그램이 끝났습니다. 동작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컨트롤 R, Alt MI, PBA를 한번 눌렀을 때 점등, 한 번 더 눌렀을 때 PLB 점등, 한 번 더 눌렀을 때 3이 되죠. 3이 되면 이 조건에 의해서 move라는 명령으로 0으로 바꾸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조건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램프 PLAB가 소등되게, 네, 이렇게. 이때 중요한 거는 한 번만 동작 검사를 하는 게 아니고 감독관이 한 번 더 재기동이 되는지 확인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. 네, 이렇게 오늘 INC 사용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.